배우 신민아 사십가 여전히 사랑스러운 보조개 미소를 유지하며 최근 종영한 티비엔 드라마 손해보기 싫어서와 다양한 주제에 대해 솔직한 이야기를 나눴다. 손해보기 싫어서 속 캐릭터와 케미. 드라마에서 신민아는 손해보기 싫어서 결혼을 감행한 여자 손해양 역을 맡아 김영대가 연기한 김지욱과 호흡을 맞췄다. 띠동갑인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신선한 긴장감과 케미를 만들어냈다는 신민아는 실제로도 나이 차이가 커서 낯설었지만 극중 연상연하 커플로서 캐릭터 간의 존중과 선이 신선하고 좋았다고 말했다. 또한 팬들이 두 사람의 케미를 많이 좋아해준 것에 대해 감사함을 전했다. 김우빈과 구 년 공개 연애, 결혼에 대한 생각은? 신민아는 이천십오 년부터 다섯 살 연하의 배우 김우빈과 구 년째 공개 열애 중이다. 그녀는 작품 속 결혼 장면을 수없이 촬영했지만 실제 결혼에 대해선 결혼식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마음이다라며 소신을 밝혔다. 결혼식 자체보다는 감정의 아름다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습이다. 업계 불황 속 작품에 대한 감사. 신민아는 한국 드라마나 영화 제작이 줄어든 것이 실감된다며 업계의 불황을 언급했다. 그럼에도 운 좋게 연달아 작품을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며 사십 대에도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매 순간을 즐기면서 나 자신을 잘 지켜보고 싶다고 전했다. 열정은 여전하다. 사십 대 신민아의 소회. 신민아는 십 대에 데뷔해 이십 대에는 조급함과 고민이 많았지만 지금 사십 대가 되어서도 직업에 대한 열정은 변하지 않았다고 고백했다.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가고 싶다며 목표보다는 순간을 즐기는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전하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다. 신민아는 결혼에 대한 남다른 생각과 함께 사십 대에도 변함없는 열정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